귀칼 어디로 갔다가 개처맞았다. 아카자한테 등짝 너무 아파서 미술치료 받아야겠어. 이날을 위해서 나이 스물 넘게 처먹고는 이거 보여? 아동용 물감 샀다고? 왜 애들 걸 샀냐고? 맨손으로만 채색할 거니까.
자, 始めようか。宴の時間だ。
하다하다 이제는 왜 맨손으로 그리냐고? 아카자는 주먹으로 싸우는 무투가니까. 아카자는 강함을 갈망하지만 다른 혈귀들과는 달리 시기는 지양하면서 무술 단련에만 몰두해 상현이 됐다고. 나도 강해져서 실력 좋은 낭만 힘쟁이가 돼. 색 잘못 발랐잖아. 아, 내가 이걸 왜 한다 했지? 물감 마지막으로 쓴 게 십 년은 더 된 것 같은데 하루 종일 뭐 하는 거냐 화장실에서.
합당한 제안 하나 하지.
너 되지 않겠다는 습식전개 파괴살 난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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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리기만 하냐고?
너도 내 구독자가 되지 않겠나?
그럴리가. 군데군데 정확하게 디테일도 때려줘야지.
이 웃기다.
배경이 밋밋하다고? 그럼 아카자 파괴술의 섬광으로 꾸며주지. 해치웠나? 했어! 끝이 아니잖아. 상현 표식이 없으면 아카자가 아니라고. 영원히 화장실에서 그림 그리자. 습작가! 그건 진짜 절대 안... 아!
완성인가? 더 그려야 하나? 더 그려야.
나니? 곧 동이 트잖아. 빨리 해가 안 뜨는 곳으로.